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청주시 청원구 주성동에 위치한 휴양지 느낌 나는 전원주택입니다. 주성 사거리에서 제이 순환로를 따라가다 보면 충북지방경찰청이 나오는 인근으로 충북지방경찰청에서 목적지까지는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이 있는 곳으로 같이 가보실게요. 전체적인 외관 모습과 내부 모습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집의 특징은 진입도로에서 바로 차고지로 연결되며 자동으로 차고지는 열리고요. 바로 일 층을 통해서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현재 보고 계신 이곳 지하 일 층에서 일 층으로 올라가는 대리석 계단과 현재는 창고로 사용 중인 넓은 공간이 있는데요. 이곳에 추후 풀장으로 변경도 가능할 정도로 넓게 되어 있어 여유가 있으시다면 풀빌라처럼 꾸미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은 지하 일 층 옆 공간을 활용한 창고입니다. 창고 앞에는 두릅나무가 많이 심어져 있고요. 이곳의 연료는 엘피지이고요. 이번에 설치한 벽난로의 연료인 장작이 쌓여져 있는 것 보이네요. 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소나무 등의 여러 가지 조경수가 보이고요. 여러 종류의 꽃나무들이 많이 심어져 있지만 아쉽게도 지금은 계절 특성상 꽃나무를 볼 수가 없네요. 바닥은 잔디를 깔아 놓아서 한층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있습니다. 본 건물은 지어진 지 사 년이 조금 넘은 건물로 외관 모습 깔끔한 상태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. 정자와 바베큐장이 설치되어 있어 가족과 함께 주말에는 캠핑을 즐기며 해지는 석양을 바라볼 수 있는 뷰를 품고 있는 곳입니다. 도심에 위치해 있으며 야간에는 해질녘 뷰와 석양의 아름다움에 하루의 피로를 날릴 수 있는 곳, 이곳이 바로 상상 속 그림 같은 전원주택, 정말 탐나는 주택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신 곳이 화단과 텃밭으로 사용한 곳이고요. 옆쪽으로 그네가 설치되어 있는 것 보이십니다.
바로 옆 바베큐장과 실외 수도가 설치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이곳은 대지 면적이 오백 제곱미터 약 백오십일 평, 도로 지분 약 육십오 제곱미터 이십 평으로 총 백칠십일 평입니다. 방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이며 난방은 엘피지 사용하고 있습니다. 잠시 외관 모습 감상하시겠습니다. 이제 저와 함께 일 층 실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 층의 실내 거실, 거실 모습입니다. 분위기를 더해줄 벽난로와 바베큐장 야경을 볼 수 있는 좋은 뷰를 선사하는 거실입니다. 일 층은 넓은 거실, 방 한 개, 욕실 한 개, 보조주방, 본주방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. 일 층에 있는 욕실의 모습이고요. 생활의 흔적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욕실 옆에는 일 층에 위치한 작은 방이 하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곳이 보조주방이고요. 대형 냉장고가 몇 개 들어가도 충분할 정도의 공간입니다. 싱크대 따로 설치되어 있고요. 주방에는 천연대리석 식탁 설치되어 있습니다. 식기세척기와 오븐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싱크대에는 개수대가 두 개 설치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
일 층에 문을 추가로 설치하는 공사를 하고 있어서 계단이 약간 먼지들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지하 일 층 차고지와 창고를 포함 지상 일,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방은 네 개, 욕실은 일 층에 한 개, 이 층에 두 개, 주방은 보조주방 포함 두 개, 시스템 에어컨 여섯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층에 위치한 안방 들어가 보겠습니다. 건축주의 센스가 느껴지는 특이한 조명 보이시고요. 네, 안방에 딸린 화장실 모습입니다. 자녀방으로 사용 중인 곳이고요. 창문이 양쪽으로 두 군데가 나 있어 채광 확보에 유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층 세탁실을 통해서 외부 베란다로 나갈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옥탑방은 현재 드레스룸으로 사용 중에 있고요. 이쯤에서 매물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. 소재지는 충북 청주시 청원구 주성동이며 대지 면적 오백육십오 제곱미터, 도로지분 약 육십오 제곱미터 포함 총 백칠십일 평이고요. 연면적은 이백오십이 제곱미터 약 칠십육 평입니다. 매매 가격은 구억 이천만 원, 중개대상물 종류는 단독주택입니다. 거래 형태는 매매이며 층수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입주 가능일은 즉시 입주 협의 가능합니다.
방은 총 네 개, 욕실은 총 세 개이며 사용 승인 일자는 이천십팔 년 칠월 십일일, 주차 대수 두 대 가능하고요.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이며 관리비는 없습니다. 전기세, 수도세, 난방세 별도 되겠습니다. 이 층 외부 베란다에서 본 풍경을 마무리로 끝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